지난주 갑작스럽게 내린 우박으로 수확을 앞둔 농작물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.
철원평야에도 우박이 쏟아져 벼 수확량이 줄었는데 자연재해 농민들은 하소연도 못하고 있습니다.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.
겉으론 누렇게 잘 익은 것처럼 보이지만 논에 들어가면 군데군데 빈 공간이 생겼습니다.
이하로 떨어졌을 적
곳곳에 나달이 떨어져 있습니다. 16만 제곱미터 벼농사를 짓는 천경산 씨는 매년 벼 1000가마니를 수확했는데 올해는 우박이 떨어져 700가마 정도 거둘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늦은 장마로 생육이 부진한 논밭에 때 아닌 우박까지 내리면서 수확을 앞둔 농민들의 심정은 착잡하기만 합니다. 밭작물은 우박 피해가 더 심각합니다. 비닐하우스 곳곳에 구멍이 뚫렸고 고추와 방울토마토는 바닥에 떨어져 나뒹굴고 있습니다.
한 20분 동안 계란만한 우박이 쏟아져 가지고 비닐하우스 및 벼작물, 밭작물이 20%에서 30% 이상 상당한 피해를 보아서.
철원과 춘천, 홍천, 화천 등 도내 7개 시군 농작물 1,369헥타르가 우박 피해를 입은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. 강원도는 긴급예비비 2억 원을 확보해 2차 피해를 막기 위한 살균제와 생육촉진제 등을 우선 지급했습니다.
정부 복구 계획이 확정되기 이전에 도 자체적으로 예비비를 신속 지원해서 2차 피해를 예방하고 또 농업인분들이 영농을 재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강원도는 시군별 정밀 피해 조사를 이번 주 안에 마무리하고 추석 연휴가 끝난 뒤 복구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. G1뉴스 김기태입니다.